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8월 27일 수요일입니다. 또 1차 방송이고요. 아침에 또 이렇게 열품종 올려봅니다. 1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1번은 보름달입니다. 항아소심이, 원판 항아소심이 아주 예쁘게 피는 황금빛이 멋지게 들어있는 그런 보름달이고요. 2번은 환호성입니다. 종자목입니다. 작은 자그만하지만 아주 예쁜 또 환호성이고요. 3번은 대곡단엽입니다. 이 개체도 한번 눈여겨보십시오. 아주 오리지널 대곡단엽이죠. 변이 이렇게 보시면은 아주 끝으로 오가져 있으면서 마루변에 상당히 발전을 많이 하는 그런 대곡단엽입니다. 오리지널 대곡단엽이고요. 그리고 4번은 황산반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개체입니다. 나중에 꽃사진 한번 보시면은 꽃이 정말 예쁩니다. 그래서 촉수 조금만 더 올려서 예쁜 황산반화 한번 피워 보십시오. 5번은 곤룡포입니다. 아주 대주 최상작이고요. 제대로 이제 신화 전진쪽부터 이렇게 무늬를 발현시키면서 멋지게 올라오고 있지요. 신화 두 촉까지 멋지게 올려서 제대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작품 만들어서 전시회 출품을 한번 해보셔도 좋습니다. 이제부터 성장을 아주 멋지게 할 수 있는 그런 곤룡포입니다. 그리고 6번은 온누리입니다. 아주 반성이 상당히 강하게 들어있는 그런 온누리 종자목이고요. 7번은 천상입니다. 산반호로 또 이렇게 멋지게 극광색의 무늬를 또 발현시키면서 들어있는 그런 개체고요. 발전을 많이 하는 그런 개체지요. 그리고 8번은 금계 산반중투입니다. 이 개체도 빛을 많이 주시면은 모주처럼 색감이 황으로 가는 그런 개체입니다. 멋지게 또 배양해 보십시오. 그리고 9번 눈여겨 보십시오. 아주 산채 출발에 산반 단엽인데요. 지인분이 직접 채란을 해가지고 아주 예쁘게 기른 그런 개체입니다. 이제 세력을 제대로 받기 시작해 갖고 전진 쪽에 이렇게 아주 짝변에 나사지도 잘 들어오고 있고 중배가 부른 그런 멋진 산채 출발의 산반 단엽 되겠습니다. 산채 쪽에서 이렇게 점점 발전을 해서 신화 때 아주 예쁘게 산반 무늬를 제대로 발현시키고 올라오다가 서서히 소멸이 조금 되는 그런 개체고요. 그래서 발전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그리고 10번은 포곡사피입니다. 전진쪽 제대로 이제 포곡사피 무늬 발현시키고 있죠. 예쁘게 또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또 1차로 10품종 소개시켜 드렸고요. 뿌리 벌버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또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1번은 보름달입니다.
아주 원판에 항아소심이 굉장히 예쁜 그런 개체지요. 그래서 늘 전시회 때 아주 대상을 상당히 많이 차지한 그런 개체입니다. 그리고 꽃이 정말 예쁘기도 하고요. 색감이 아주 짙은 황화색의 아주 멋진 항화소심을 또 자랑하는 원판성의 보름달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예전에는 아주 뭐 촉당에 수천만원을 호가했던 개체지요. 촉수 한쪽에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벌브 하나가 또 있어서 힘도 실어줍니다. 뿌리 가닥수 상당히 많고요. 길이는 9cm에 폭이 0.9입니다. 가격은 72만원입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또 항아 소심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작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네,
1번은 보름달입니다. 뿌리고요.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가닥수도 상당히 많고요. 보시면 그리고 뒤에 벌브가 하나 있어서 힘도 실어줍니다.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또 촉수 늘려서 예쁜 항아소심 한번 피워보십시오. 촉수 한쪽에 자마가 두 개가 있습니다. 배양하시면서 예쁘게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그리고 항아소심 예쁘게 한번 피워보십시오. 2번은 환호성입니다. 아주 환호성은 변화를 또 상당히 많이 주는 그런 개체지요. 중투로도 터지기도 하고 근개로도 발전하는 아주 상당히 변화를 많이 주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 개체는 종자목입니다. 작은 조금 자그마하고요. 촉수 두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뒤에 벌브도 큰 벌브가 하나 있어서 힘도 실어 주겠습니다. 보시면. 그리고 모주촉에 약간의 반점들이 조금 있습니다. 이렇게 전진촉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자마 하나 있고요. 길이는 7.5cm에 폭이 0.6입니다. 가격은 32만원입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또 멋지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네, 환호성 뿌리입니다.
환호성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이렇게 가닥수는 5개, 6가닥 정도 있고요. 뒤에 큰 벌브 하나 있습니다. 촉수 지금 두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종자목이고요. 아주 멋지게 배양하시면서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신화촉이 발전을 많이 해서 나왔지요. 전진촉이. 예쁜 또 환호성입니다. 아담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3번은
대곡단엽입니다. 아주 대곡단엽 특유의 변을 제대로 또 보여주고 있는 중배가 부르면서 아주 이 끝이 딱 오가져 있으면서 굉장히 발전을 많이 하는 그런 개체지요. 오리지널 대곡단엽입니다. 보시면 굉장히 후육에 배골도 깊고요. 끝이 딱 이렇게 콧구멍처럼 이렇게 오가져 있죠. 그래서 모든 입장마다 다 그렇습니다. 잔나사지 잘 들어있고요. 발전을 아주 많이 하는 오리지널 대곡단엽입니다. 멋지게 배양하셔서 예쁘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촉수 지금 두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뿌리도 튼실하고요. 벌브도 또 하나 있어서 힘도 실어 주겠습니다. 길이는 12cm에 폭이 0.8입니다. 가격은 23만원입니다. 아주 멋진 대곡단엽입니다. 제대로 배양을 한번 해보십시오. 세력을 받으면 엽도 좀 더 넓어지면서 아주 멋지게 발전하는 그런 대곡단엽입니다. 아주 유명한 그런 대곡단엽이죠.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3번은 대곡단엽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벌브 하나 있어서 또 힘도 실어주고요. 오리지널 대곡단엽입니다. 아주 상당히 발전을 많이 하는 그런 개체입니다. 잔나사지가 전체적으로 아주 잘 들어있는 예쁜 그런 대곡단엽 되겠습니다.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시고요. 발전을 많이 한번 시켜 보십시오. 잘 배양하시면은 아주 발전을 많이 하는 그런 대곡단엽 되겠습니다. 오리지널 대곡단엽입니다.
네, 4번은
황산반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 개체는 약간 그 무늬 패턴은 서반 무늬를 이렇게 띄고 있는데 꽃은 황산반이 아주 예쁘게 피는 개체고요. 꽃사진 보시면은 황산반화가 상당히 예쁘죠. 또 이 개체를 꽃을 피워서 또 전시회 때 큰 상을 받았던 그런 개체이기도 합니다. 꽃사진 첨부했으니까 보시고요. 촉수 4촉에 자마가 2개 있습니다. 뒤에 또 벌브도 하나 있어서 힘도 실어주고요. 길이는 20cm에 폭이 0.8입니다. 가격은 15만원입니다. 아주 멋진 황산반화 한번 피워보십시오. 촉수 조금만 늘리시면 꽃도 보겠습니다. 꽃이 상당히 예쁜 아주 황산반화가 예쁘게 피는 개체입니다. 네, 4번 황산반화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촉수 지금 4촉에 자마가 2개 있습니다. 지금 자마가 지금 신화로 발전하려고 준비 중에 있죠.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또 황산반화 한번 피워보십시오. 꽃이 상당히 예쁘죠. 촉수 조금만 더 늘리시면은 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종자목 하시기 상당히 좋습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5번은 곤룡포입니다. 아주 사피 중에서는 최고로 볼 수 있는 그런 개체지요. 작은 최상작입니다. 그리고 전진촉 아주 이제 제대로 곤룡포의 모습을 지금 발현시키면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지요. 아주 기부에서부터 사피 무늬가 화려하고요. 배골도 깊고 오가져 있으면서 힘이 있습니다. 첫째. 그리고 전 입장에 이렇게 사피 무늬가 전진촉이 아주 멋지게 세력을 제대로 받았지요. 그래서 배양하시면서 이제 멋지게 또 한번 사피 무늬도 발현시켜 보십시오. 촉수 지금 세 촉에 신화가 두 촉입니다. 이렇게 지금 옆에 큰 신화 한 촉하고 옆에 지금 이제 막 이렇게 또 올라오는 신화 있죠. 그래서 전진촉 한 촉에서 양쪽 신화를 받았고요. 여기도 지금 밑달린 게 아니라 같이 이렇게 성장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나란히 이렇게 신화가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 신화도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멋지게 신화 두 촉 올려서 전진촉처럼 아주 예쁘게 이렇게 사피 무늬도 발현시켜 보십시오. 아주 최상작의 곤룡포입니다. 세 촉의 신화 두 촉이고요. 길이는 24cm에 폭이 1.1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145만원입니다. 맨 뒤에 모주촉만 끝으로 약간의 갈점이 조금 있고요. 나머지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하고 상당히 건강합니다. 멋지게 배양하셔서 제대로 또 곤룡포의 모습을 한번 무늬도 발현시켜보고 하십시오.
네.
곤룡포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가닥수도 상당히 많고요. 신화에 지금 새 뿌리도 이렇게 나오고 있지요. 그래서 아주 큰 신화 한쪽하고 여기 또 작은 신화 한쪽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신화도 이렇게 양쪽으로 신화를 받아서 성장을 하겠고요. 멋지게 배양하시면서 제대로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촉수 지금 세 촉에 신화가 두 촉입니다. 큰 신화 한 촉, 작은 신화 한 촉, 예쁘게 촉수 올려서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아주 힘을 실어줘서 상당히 멋지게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곤룡포입니다. 촉수 세 촉에 신화 두 촉입니다. 네, 6번은 온누리입니다. 아주 중투로 또 예쁘게 터져가지고 인기가 있었던 그런 개체고요. 온누리는 저희가 상당히 판매를 많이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아주 한 4분 정도가 제대로 또 호로 터트려 가지고 한 분은 아주 거의 중투에 가까울 정도로 멋진
온누리 두 촉을 양방으로 멋지게 올려가지고 아주 고가에 저희가 이제 거래를 또 성사시켜 드렸던 그런 부분도 있고요. 온누리를 많이 배양해서 또 온누리 자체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호에서 또 무지로 나오고 중투에서 무지로 나온 개체들을 무지로 나오면 그 인자는 계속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또 호로 터지기도 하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재미로 또 배양하시면서 또 호나 중투로도 한번 터뜨려 보시고요. 아니면 또 그냥 변이 예뻐서 또 여러 촉 만들어서 또 단엽으로 또 예쁘게 배양하셔도 좋습니다. 이 개체도 지금 변이 아주 예쁘게 이렇게 발전을 해서 나왔지요. 촉수 두 촉에 신화가 한 촉입니다. 작은 조금 자그만 하지만 아주 반성이 상당히 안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강하게 들어있고요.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또 촉수도 늘려보시고 발전도 한번 시켜 보십시오. 두 촉의 신화 한 촉입니다. 길이는 8.5cm에 폭이 0.8이고요. 가격은 25만원입니다. 제대로 또 한번 작품을 만들어 보십시오. 이제 세력을 받으면 옆도 넓어지면서 아주 멋지게 발전하는 온누리입니다.
네, 6번은 온누리입니다. 아주 변이 상당히 예쁜 온누리고요. 뿌리 이렇게 전체적으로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없이 아주 건강합니다. 그리고 촉수 두 촉에 지금 신화 한쪽까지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고요. 종자목으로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지금 전진촉이 이렇게 아주 변이 넓으면서 제대로 또 온누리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올라오고 있지요. 신화도 또 예쁘게 한번 키워 보십시오. 이제 세력을 받으면 옆도 넓어지면서 아주 예쁘게 발전하는 그런 온누리입니다. 두 촉의 신화 한 촉입니다.
네, 7번은 천상입니다. 아주 최상작의 천상입니다. 보시면 뒤에 모주촉이 산반노코로 아주 멋지게 이렇게 터져 있지요. 옆도 굉장히 후육입니다. 초세가 상당하지요. 보기에도. 색감도 황으로 아주 예쁘게 들어있는 그런 개체고요. 전진촉은 지금 복륜으로 이렇게 나왔는데 또 다음 신화 때는 더 멋지게 한번 발전시켜 보십시오. 천상은 변화를 많이 주는 그런 개체입니다. 금계로도 나오고 중투로도 터지기도 하고 아주 재미있는 난초지요. 변화무쌍한 천상입니다. 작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뿌리 벌브 다 튼실하고요. 지금 전진촉도 자라고 있는 중입니다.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길이는 27cm에 폭이 0.7이고요. 가격은 20만원입니다. 제대로 배양하셔서 또 아주 멋진 또 중투로도 한번 터뜨려 보십시오. 아주 산반노코로 멋지게 이렇게 무늬가 들어있지요. 예쁜 천상입니다. 네, 천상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예쁘게 또 촉수 늘려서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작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뿌리 벌브 다 튼실하고요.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종자목으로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8번은 금계 산반중투입니다. 아주 굉장히 화려한 그런 금계 산반중투고요. 엽이 굉장히 후육입니다. 보시면 모주촉에 변이 아주 또 이렇게 예쁘기도 하고 후육에 금계 산반중투로 멋지게 지금 무늬가 들어있지요. 신화촉은 보면 무늬가 지금 들어오고 있는 중이고요. 그래서 가을 되면은 색이 또 금계로 같이 이제 모주를 따라서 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촉수 지금 한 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 길이는 18cm에 폭이 0.8입니다. 가격은 13만원입니다. 아주 후육질의 멋진 금계 산반 중투입니다. 예쁘게 또 배양해 보십시오. 모주촉의 입장 한 입장이 이렇게 약간의 칼점이 있고요. 여기도 약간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전진촉하고는 아주 깔끔하고요. 전체적으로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아주 멋지게 배양하셔서 제대로 또 금계 산반 중투로 한번 발전시켜 보십시오. 네, 금계 산반 중투 뿌리입니다. 뿌리고요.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금계 산반 지금 중투로 예쁘게 나와 있죠. 멋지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촉수 지금 한 촉에 신화 한 촉 멋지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네, 9번은 산반 단엽인데요. 이 개체는 산채 출발입니다. 아시는 지인분께서 직접 산채를 해가지고 아주 잘 아는 그런 난초입니다. 종자성 상당히 좋습니다. 눈여겨보십시오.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없이 아주 건강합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맨 뒤에 이 촉을 채란해 가지고 배양을 하시면서 지금 이렇게 전진촉에 아주 굉장히 배풀떼기 그런 변을 가지고 나왔죠. 그리고 이 끝으로 보면은 변이 아주 짝변입니다. 그리고 잔나사지 전체적으로 잘 들어있고요. 언제부터 세력을 제대로 받기 시작했지요. 그리고 신화 때에 이 개체는 올라오면서 산반 무늬를 화려하게 물고 올라옵니다. 그러면서 이제 성장하는 과정에 약간 소멸이 되는 그런 개체지요. 그래서 키울난초입니다. 제대로 배양하셔가지고 멋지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변이 상당히 예쁘게 지금 발전을 해서 나왔지요. 다음 신화 때는 아마 더 엽도 넓어지면서 산반 무늬도 더 화려하게 나오는 아주 멋진 우수종자목이고요. 변 자체도 굉장히 후육입니다. 상당히 멋진 산채 출발의 산반 단엽입니다. 촉수 지금 세 촉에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7.5cm에 폭이 0.7이고요. 가격은 28만원입니다. 종자성 상당히 좋습니다.
네, 10번은
눈여겨보십시오. 포곡사피입니다.
전진촉이 또 포곡사피의 그런 제대로 된 모습을 보여주면서 지금 나오고 있지요. 모주촉에는 이렇게 무늬가 없지만 전진촉이 아주 제대로 포곡사피의 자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주 후육에 백올도 깊고 색감도 이제 빛을 많이 주면은 황으로 가는 그런 개체지요. 이제 지금부터 빛을 주시면은 아마 색이 더 짙게 들어올 그런 포곡사피입니다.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길이는 26cm에 폭이 1cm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8만원입니다. 제대로 또 전진쪽부터 예쁘게 한번 빛을 많이 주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네, 포곡사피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조금 까맣기는 한데요. 아주 단단합니다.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이렇게 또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그리고 전진촉이 이제 제대로 포곡사피에 또 무늬를 발현시키면서 올라오고 있죠. 엽이 굉장히 후육입니다. 촉수는 지금 두 촉에 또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멋지게 배양하시면서 촉수도 늘려 보십시오. 멋지게 또 가을 되면은 색이 아주 짙게 들어오는 그런 포곡사피입니다. 네, 이렇게 또 1차로 10품종 소개시켜 드렸고요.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전화 문자 주십시오. 그리고 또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고요. 오후에 2차에서 또 멋진 품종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